완전 산적대래요, 오마석이.
왜? 무섭다. 위로 던져주라고.
자!
위로 올라와, 한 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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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와! 다가오지 마, 너 오지 마, 오지 마.
아, 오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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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시간을 달려 태국 제2의 도시 치앙마이에 도착했습니다. 치앙마이는 북방의 장미라는 예쁜 별명이 말해주듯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유산을 간직한 도시인데요. 그 중에서도 치앙마이를 대표하는 유적지는 황금빛 사원 도이수텝입니다.
아, 야, 갑자기 비가 이렇게 와. 또 여기 태국은 날씨가 왔다 갔다 해.
여기 좀 높아서 그런 것 같아요. 산이라서.
그런 말 있어. 태국에 왔으면 치앙마이를 와야 되고, 치앙마이를 왔으면 도이스텝을 꼭 와야 한다.
도이수텝을
내가 걸어가야 되는데 올라가려고.
걸어가야 되는데 케이블카를 만들었어요, 인간이.
산 정상의 사원까지는 304개의 계단을 오르거나 케이블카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케이블카?
버스.
어?
200, 200. 两个。
아, 이 중국어였구나.
200.
两个一百?一百? 아, 이거는 3百. 一百. 아? 뭐야?
两个人，两个人，200，两个人200。 두 명이 200.
아, 오케이.
두 명이 200, 200 왔지, 맞지?
그러면은 100바트 냈는데? 형, 중국어.
아, 200, 200, 200이면 100이야.
미얀마 사람들은 부처와 동시에 민간 신앙인 낫을 마음 깊숙이 믿고 있습니다. 낫에 대해 알아봤으니 이제 낫의 본거지인 뽀빠산으로 가볼까요? 낫을 모신 뽀빠산의 별명은 원숭이산! 3,000마리가 넘는 이 원숭이들은 사원이 생기기 전부터 산을 지키던 터줏대감인데요.
와, 이 원숭이 봐라. 와, 이거 왜 이리 많아? 원숭이 산이야?
여기 원숭이가 악명 높다고 유명하긴 했는데 입구에서 또 이렇게 진을 치고 있을 줄 몰랐네?
와, 야, 사람보다 원숭이가 더 많은 것 같아.
그러게.
뭐 하나 사줘야 되는 거 아이가?
바나나 사들고 올라갑시다.
How much? 원장 1,000원.
1000? 네, 감사합니다.
네가 들어라.
네?
무섭다.
떼 뺏길까봐.
어.
나도 되게 거칠다던데. 완전 산적대래요, 오마석이.
왜? 무섭다.
입구부터 꼭대기까지인 777개의 계단을 올라야 하는데 과연 난폭하기로 유명한 원숭이 떼를 피해 무사히 정상을 밟을 수 있을까요?
형님, 지금 나 무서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와.
아니, 얘 때문에 못 올라가겠어, 지금.
아니, 절로 위로 던져줘, 위로.
얘 눈 봐라, 유로 유로.
위로 던져주라고.
자!
위로 올라와, 한 칸. 그래.
이 앞에 가줘라. 나 다칠 수도 있어.
아, 야, 바로 온다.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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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우, 야. 어우.
줄게, 줄게. 야, 너희, 너 명재야, 괜찮니 너?
저 올라탔다. 야, 야, 야.
알았어, 알았어. 줄게. 야, 양아치들아.
야, 올라가.
야, 야.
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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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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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어, 어.
와.
요 개구쟁이 원숭이들은 뽀빠산의 유일한 길인 계단을 점령하고 호시탐탐 여행객의 소지품을 노립니다.
아저씨 새총 들고 왔다.
대충
오.
오. 아니.
요것들 이제 다 와봐라! 이 자식들이 우리 아저씨 있다.
아, 겨누기만 해도 도망가네.
이것도 몇 번 맞았나 보네.
알지, 얘들이.
어. 야, 저 멀리 다 도망가네. 하나도 없어졌다.
쫄보들이네 다.
아.
쟤 왜?
야, 근데 너 저 떨어뜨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저 빨리 떨어뜨려. 저 어떻게 끝까지 갈 거야?
<laughs> 야, 너 다가오지 마. 너 오지 마, 오지 마.
아, 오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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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풀 샷만 잡아라.
야.
제발. 아, 이것도 이렇게 위로. 뭐야? 똑같은 거네.
아, 두 개네.
케이블카가 두 개네.
진짜 길다.
네.
더군다나 아무것도 안 보이고.
엄청 기다렸겠네. 지금 한.
수텝산 정상! 해발 1600m에 자리한 도이쑤텝 사원의 정식 명칭은 왓 프라탓 도이수텝입니다. 왓 프라탓은 부처의 사리를 모신 사원을 뜻하는데요. 국민의 90% 이상이 불교를 믿는 불교 국가답게 도이수텝은 항상 소원을 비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왜 세 개?
찹찹하네.
여기에서 문화이기도 하고 여기 예의인가 그런가 봐. 그지?
신발?
벗고 들어가는 게.
옛날에 그냥 신발 신고 들어가면은 닭이 쫓아와가지고 끝까지 막 쪼았다대요, 발을.
왜?
신발 벗으라고.
와, 진짜? 닭 맞아?
닭.
조이스틱으로? 승려님들이지 다.
와, 눈부셔. 와. 신발 벗는가 보네? 맨발이 한결 편하지.
여긴 또 항상 또 신발을 또.
미얀마의 다른 사원들과 마찬가지로 뽀빠산 정상의 사원을 가려면 가장 먼저 신발을 벗어야 합니다.
44번.
와, 여기도 뭐 많이 왔다.
야, 이탈리아, Germany.
잉글랜드, 스페인, 이탈리아, Japanese. 한국 사람들 많이 안 오네, 아직. 그냥 코리아가 하나도 없네.
아, 그래요?
어.
유럽에서 많이 오는구나.
브라질, 스페인, 뭐.
우리 계단 몇 개 올라왔지?
몰라, 이거 세지 마, 세지 마, 이제. 아, 뭐.
아유, 계단 많네, 계단 많아.
신발을 맡기고 나면 본격적인 급경사 코스가 이어지는데요.
아, 또.
원숭이 배설물을 피해 777개의 계단을 오르는 두 남자. 바위산을 연결한 가파른 계단을 순례자의 마음으로 올라가면 비로소 황금빛 위용을 뽐내는 따웅까랏 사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 11세기에 지어진 따웅까랏 사원은 부처는 물론 미얀마인들이 사랑하는 37명의 낫을 모두 모신 사원인데요. 불교가 들어오기 훨씬 이전부터 민간 신앙인 낫을 믿어온 미얀마 사람들은 이곳 따웅까랏 사원을 죽기 전 찾아가고 싶은 대표적인 성지로 꼽습니다.
아, 와, 이 산 정상에 이걸 어찌 만들었을까?
대단하다. 대단해.
아, 또 이 산 정상에. 대단하다.
불상이 몇 개야 벌써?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진 뽀빠산의 높이는 약 1520m. 11세기 따웅까랏 사원을 지을 당시 오직 넝굴만을 이용해 이 엄청난 크기의 조형물을 옮겼다고 합니다. 따웅까랏 사원에선 불상은 물론 낫신을 기리는 조각상도 함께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반드시 들러야 하는 곳이 있는데요.
Saturday, 이렇게.
왜?
아, 여기.
뭔데요?
여기 그 뭐야, 우리 그때 생일 그거 했잖아.
어.
생일별로, 요일별로 자기 신한테 그거 하는 게 있네.
어. 아, 내가 태어난 요일. 아, 여기도?
야, 너 Tuesday 아니야?
네.
어, Tuesday 있네.
여기 또 잘 되게 해달라고. 행복하게 해달라고.
충분히 잘 됐다. 너 만국유람기 하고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야, Wednesday가 생일이 많은갑네. 돈이 많아. <laughs> Wednesday가. 아니, 쌓여있는 게 내가 볼 때는 하루 기준으로 빼가거든. 이게 인구 조사가 딱 되네. 무슨 요일이 맞나, 사람이.
이게 다 금인 것 같은데, 그죠?
아니, 저 안에 보여?
네, 어디?
뭐야? 넣어놓는 거야, 뭐야?
와, 어마어마.
사원 중앙의 황금 불탑 속엔 약 600년 전 흰 코끼리가 운반했다는 부처의 사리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사리를 운반한 흰 코끼리가 탑을 세 바퀴 돌고 쓰러졌다는 전설에 따라 사람들도 탑돌이를 하며 간절히 소원을 빌어봅니다.
이거 책에서 봤다.
뭐예요? 여러 포즈로 서 계시네?
동전 있지. 이게 있네. 태국은 요일을 되게 언제 몇 요일에 태어났냐가 되게 중요하대.
중요하다고요?
이게 서 있는가?
네.
월, 화, 수, 수, 수요일은 두 개. 목, 금, 토, 일. 저 마지막 거는 요일이 몇 요일인지 모를 때.
월, 화, 수, 수, 목, 금, 토, 일.
수, 목, 금, 토, 일.
모르면 이거라고?
여기 자기가 요일을 모른다.
응.
그러면 여기다 동전 올려놓고 돈을 기도하는 거죠.
올려놓고 기도를 하라고? 5바트.
자신이 태어난 요일에 맞는 불상을 찾아 소원을 비는 태국 사람들. 두 남자도 남은 여정을 위해 짧은 기도를 드립니다.
보자.
20달러. 2만 원.
30달러. 아, 여기 기부하면 한국 그처럼 뭐 이름을 써주는 겁네.
나라랑 이름 다 써줬네.
그러니까
Germany, 뉴욕. 한국은 없네?
러시아. 아니, 있어 봐봐. 있을 수도 있지. USA, 뉴욕.
Germany, 카나다.
재팬인데 빼문 거야, 이거 A 하나.
자폰이 어디지?
자폰? 자폰? <laughs> 저 어떻게 읽어, 저거는. 어디, 읽어봐봐. 저런 나라가 있는 거 아이가 잘못.
아니, 있나 봐.
아, 근데 이름이 카주히로. 일본 맞네.
네, 일본이 일본. 기미코, 유크나, 육나,
기미코, 유쿠나, 코키. 재팬이 지금 이게 3만 짜, 3만 짜?
3만 짠.
얼마 있노 또? 와, 35달러 있는데?
35달러 러시아.
얘, 러시아네, 러시아 애가 좀 사나?
러시아.
석유 캐나 얘?
<laughs>
35달러를. 그럼 우리가 여기서 또 한국 사람이 아무도 기부를 안 했잖아.
그러니까 대표해서 그 뭐 4만 짠,
Max. 그럼 네가 얼마 낼 건데 그 중에?
2만 짠.
내가 4만 짠 낼게.
진짜로?
응. 계십니까? <laughs> 또 4만 짠 하니까 목소리 좀 올라가네.
예.
계십니까?
아, 웃어 혀 아프다. 와.
아, 죄송해요. 또 사원에서 조용해야 돼.
여기 기부를 좀 하고 싶은데요라고.
뽀빠산과 따웅까라 사원을 위해 사용되는 기부금. 두 남자는 미얀마 사람들의 한 달 월급과 맞먹는 4만 짯을 화끈하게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Donation. 그 저거 아 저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irst time here, donation center.
예, first time.
아, 예.
Later, name right here.
여기.
그 우리
Okay, donation center name.
여기 name, name,
Yes.
donation.
Name, you name.
name.
And country city.
City?
Korea.
Korea, Korea.
Korea, 그냥 코리아 합시다.
Okay, Korea.
코리아.
My ready.
금액, 금액.
How many donation?
아, 그
그러니까.
How much?
애 또 깜짝 놀라는 거야, 이거. 너무 단위가 커가지고.
포커페이스로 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4,000.
4, 4만 짜.
14,000. Okay. For you, pleasure. Thank you very
아,
아,
much.
기부증을 주네.
제주바, 제주바, 제주 때마들.
ကျေးဇူးတင်ပါတယ် တင်ပါတယ် Okay.
저기 쓰는 거 아이가? 저기 쓰는 거.
Wait.
Thank you.
아,
Okay.
아, 어째지, 뭐.
매직 꺼내줬어. 아, 그러지 않으셔도 되는데 우리 막, 예,
Name, nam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안 그러셔도 되는데.
가만히 있어. 오케이.
아,
Please let's go.
Let's go.
우리 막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아, 요.
Yeah.
아, 여기 보기 저 자리 좋네.
You writing please.
아, 형 쓰라고?
아,
Here, wait, please.
너무 작은데요?
아, 좀 작네.
Number 9.
아, 너 좀 크게 쓴다. 아, 썼어. 써. 아니, 나중에 다시 써준대, 이걸.
아, 진짜?
이거를 지금 일단 써놓고.
그치, 이게 커야 돼.
三个四样嘿，四个。
야이, 또 4만 짠 했습니다. 예. 아유, 참나.
Let's go this
예, 예, 예.
아유, 쑥스럽다, 쑥스럽다, 형님.
예, 예. 기부 양상국 4만 짠. 예, 예. 아이고, 또 편엘란 가자, 가자, 가자. 또. 아이, 또, 참나.
이게 아닌데.
Thank you.
예, thank you.
Thank you. 뒤집대마들. 뒤집대마들.
See you. Bye bye.
Thank you.
Later my writing name.
4만 짯을 쾌척하고 기분 좋게 뽀빠산을 내려온 두 남자.